샬롬, 사랑하는 수원평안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0월 한 달 동안 저희는 종교개혁 특별 기간을 가지게 되어지죠. 1층에서는 어떤 전시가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이번에 담임 목사님께서 종교개혁지를 탐방하시면서 스터디 브레이크를 하고 오셨습니다. 각 사적지를 돌아다닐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여러 가지 사진들을 촬영해서 오셨더라고요. 1층에서는 목사님께서 찍으신 사진을 전시하는 사진 전시전이 열립니다. 단순히 사진만 걸어두는 건 아니고요. 각 사적지마다 어떤 스토리가 있었는지 이 인디아나 동스와 함께 알아보는 그런 시간 또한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사진부터 만나보러 가보실까요? 네, 첫 번째 도착한 곳은 바로 독일 쾰른에 있는 쾰른 대성당입니다. 아우, 너무 멋있다, 그렇죠? 쾰른 대성당, 사실 종교개혁자들과 큰 관련은 없지만 당시 종교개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로마 가톨릭의 부패상을 보여주는 좋은 단면인 것 같습니다. 자, 쾰른 대성당에서 어떤 종교적 부패가 있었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전시회 오세요. 자, 이번에는 비텐베르크로 떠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쾰른에서 비텐베르크까지 좀 이 거리가 길어요. 그래서 빠르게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야! 어이? 어디서 못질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바로 비텐베르크 교회입니다. 비텐베르크에 있는 교회에 누가 못질을 하고 있는 걸까요? 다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전시회 오세요. 자, 이번에 우리가 떠나야 될 곳은 비텐베르크에서 남서쪽으로 537km나 떨어진 하이델베르크입니다. 하이델베르크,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바로 하이델베르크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이 하이델베르크에서 루터는 하이델베르크 논쟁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과연 어떤 논쟁인지, 깻잎 논쟁도 아니라 하이델베르크 논쟁이라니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전시회 오시면. 자, 우리가 이번에 도착한 곳은 바로 보름스입니다. 네, 보름달 아니라 보름스입니다. 보름스, 여기에서는 루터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루터는 Here I stand, May God help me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궁금하시면 전시회 오시면 됩니다. 짜잔! 우리가 마지막으로 도착하게 된 곳은 바로 스위스 제네바입니다. 이 스위스 제네바의 제네바 대학교, 여기에는 굉장히 특별한 4명의 조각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4명이 누구일까요? 엄마, 아빠, 누나, 형? 아니겠죠.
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전시회 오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전시회 너무 오고 싶지 않습니까? 사진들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그 사진 속에 담겨져 있는 종교개혁의 스토리를 함께 배우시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능하심을 함께 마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시회 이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각 사진 앞에 QR코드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QR코드를 클릭하시면요, curating 영상을 만날 수 있는데 거기에서 또 더 자세한 내용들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인디아나 동스였습니다. 우리 10월달에 만나요.